大人になりたくないよなんて大人ぶってさかけた少年の日。どうやら僕に訪れたいたずらは相当たちの悪い不老不死の世界。神様素敵なプレゼントありがとうなんて到底的外れな幼い冗談の奥に大事に隠した片思いはさしてくれないな。
아, 아, 님들 들려요? 아, 아, 낮췄어요, 낮췄어요.
追い越してく戻れない情景、好きな人にさよならを。
이거 저 뭐지? 그 엄마가 선정리 다 해줘가지고 오늘 그
いつか見た夕焼けはあんなに綺麗だったのに、恋なんて呼ぶには汚れすぎてしまったよ。
잠시만요.
そして君が知らずに幸せな愛にな ったとて、僕は今さら君が好きだったって気づいたよ。
아, 님들 다 안녕하세요. 하! 안녕. 안녕, 안녕. 보고 싶었어요. 저 뭔가 목, 목은 모르겠어. 목, 목이 확실히 안 쉴 때보다 낫고 좀 써봐야 알 것 같은데 목은 근데 좀 괜찮아요. 아니면 말고? 근데 확실히 중간에 어 뭐지? 중간에 쉬는 날 있으니까 말을 안 해가지고 낫는 것 같아. 아 진짜? 좀 없어졌어요? 음 확실히 이틀 휴방하면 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음 그리고 저 뭐지? 그 <laughs> 방송 안 할 때 계속 마스크 끼고 있었는데 음 그런가? 아니 방송 안 할 때 계속 마스크 끼고 있었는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저 완전 꿀피부였는데 마스크 하루 종일 끼고 있으니까 약간 뭔가 두드러기 올라왔어.
답답해서 어떻게 그러고 있냐고요? 음. 아니, 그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몰라. 그래서 이거 피부과 안 간지 좀 됐거든요? 그래서 갈까 생각 중이야. 근데 이게 겉으로 보이는 거 아닌데 마, 만지면은 약간, 약간, 약간 두들거리는 거 아나? 아, 건보야? 나, 나 건보야? 응, 만지면은 두들거리는 거? 그렇게 돼가지고. 응. 가습기 청소하죠. 저희 엄마가 해, 해요. <laughs> 저는 안 하는데. 아니, 근데 내가 저번에 한번 그 내 방 사진 보여줬을 텐데, 그 본 사람도 있을 건데, 지금은 사진 없어서 뭐 어떻게 못하는데, 있잖아. 내 방이 진짜 더러웠거든요? 엄마 없으면 못하지. 나 브이알도 코야 없이는 못하잖아. <laughs> 제 방이 진짜 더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컴퓨터가 있고, 이제 이게 컴퓨터 책상이야. 어, 컴퓨터 책상이에요. 그러면은 밑에 진짜 선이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야?
니니야 사랑해.
아이고, 잠시만요, 님. 음, 구독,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찾았다 댓글벌, 니냐를 됐다 좋아하는 잠시만요, 님이 된 거 환영해. 음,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있었잖아. 막 엄청 더러웠거든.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왜냐면은, 이 브이알 하는 게 여기에 이렇게 네모난 거에 꽂아야 되는데, 여기 그 위에다 다는 그 저번에 보여줬던 네모난 것 여기 연결, 뭐 네모난 거 선도 막 이렇게 있고, 이제 손에 쥐는 거, 이제 또, 또 여기 머리에 쓰는 거, 이제 또 손, 또 이제 뭐 아무, 아무튼 엄청 많아, 선이. 그리고 충전기도 엄청 많고. 그래가지고 막 엄청 선이 많은데, 와, 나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방에 딱 왔는데 여, 여기가 그냥 바닥이, 바닥이 진짜 원래 진짜 진짜 더럽거든요. 막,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도 막 되어 있고, 이렇게 여기도 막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막 캡처보드 선이랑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거 코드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음 연결하는 거. 근데 여기서 막 개더럽거든요. 이렇게. 와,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엄마가 다 정리해놔가지고 진짜 이렇게 다 치운 거예요. 어. 그 바닥에 거의 그 약간 지렁이들이 엄청 많, 많았다고 보면 돼. 응. 그래가지고 여기 이거 다 등짝 스매싱 마려웠을 것 같다고? 어, 그래가지고 여기 다 정리해가지고 지금 원래 솔직히 제가 하루에 한 번씩 방 치운다 했잖아요. 다 방 치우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했잖아요? <laughs> 마음을 먹었다고 했는데 이제 못하겠는 이유가 아, 이틀에 한 번씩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두 번 했는데 어 아니 못 치우겠는 이유가 이게 선이 너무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방 닦고 청소기 밀고 이러는 게 너무 힘든 거야. 어제요? 어제 그냥 집에서 조금 쉬었어요. 어제 휴방날인데 괜히 어 몸에 무리하면 목 상태 좋지 않을까봐 그래서 그냥 쉬었어요. 어제
흠.
아이고 찾았다 댓글벌 리니아를 됐다 좋아하는 민트초코 붕어빵님이 된 걸 환영해. 니혁준이라고요? <laughs> 아, 니혁준이야? 그거 아, 나 춘에 이제 점검 끝났다. 잠깐만 다시 켤게요. 어, 김계란님도 못 살린다고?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헬스장 삼 일 언더 오버 토토 한다고? 아니 근데 있잖아. 아니 근데 있잖아. 나 오늘 피티 상담 받으러 가거든? 근데 오늘 세 시에 상담이라서 오늘 두 시에 방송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딱, 어, 시간도 오버 안 하고, 오버 안 하고, 그렇게, 음, 오늘은 두 시에 꺼야 될 것 같아. 그거는 알아서 하라고요? 알아서 할 거야. 알아서 할 거라고. 응. 아니, 뭐였지? 헬스 힘든데 그냥 유기하자고요? 근데 나 일부러 삼 개월로 끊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나가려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나가려고. 그러니까 한 달만 할까 하다가 진짜 한 달만 하면은, 진짜 한 달만 하면은 그, 진짜 안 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삼 개월로 끊었어. 그렇게 해도 안 나간다고? 한 달만 하라고? 아, 몰라 하고 유기야? 근데 내가 또 유기 장인이긴 해. 삼 개월이면 일주일 한다고? 음, 일 년치 끊어도 안 가는 게 헬스예요? 삼 개월에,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뭐 아이리 땅 뭐야 저거? <laughs> 아이리 땅이 뭐예요? 근데 럭키박스가 뭐지? 저게 뭐지? 저게 뭐예요? 럭키박스 들어가도 뭐 아무것도 안 뜨는데? 어! 갑자기 또 점검한대.
니니아님을 이 개월 동안 구독하고 있다고 알리세요.
찾았다 댓글벌 리니아를 됐다 좋아하는 말의 가슴에 녹아내린 초코님이 된 걸 환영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툰에 점검 갑자기 다시 해가지고 또 안 된다. 응? 럭키박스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이리 땅님? <laughs> 아니 저거 아이리 땅 저거 뭐야. 좀, 좀 그래.
아, 투네 이상해요. 아침 수금 견제하는 거냐고요? 몰라, 이거, 이거 아침에, 아침마다 이거 맨날 이래가지고 저 너무 화나요, 투네이션. 저희도 너굴맨 부르죠? 저희도 너굴맨, <laughs> 저희도 너굴맨 불러가지고 저 뭐지, 아침 점검 빨리 끝내라고 하죠? 응. 그럴까요? 매주 목요일마다 이러는 거 좀 빡치는데? 어, 왜냐하면은 저거 뭐지? 저번 주에도 했다 아닌가? 저번 주에도 했는데 어떻게 또 다음 주에 또 이래? 어, 너굴맨 점검 몇 시까지야? <laughs> 어, 나 저 다음 주부터는 근데 월목 휴방해요. 음, 다음 주부터는 월목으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컨디션 관리해서 좀 나으면 다시 주 육 일로 바꿀게요. 음, 어떻게 견뎌, 나? 나 어떻게 건, 견뎌? 음, 님들 없이 어떻게 견뎌요? 월요일 휴방은 좀 낙스마려. 그러니까 월요일 날에 되게 많이 쉬잖아요. 맞죠? 맞죠? 월요일 날 진짜, 근데 님들도 그럼 월요일 날에는 약간 애니 같은 거 보는 거 어때요? 애니 같은 거 <laughs> 정주행을 하는 거지. 어? 아니, 아니, 약간 아침 시간에 나 대신에 애니 그날 마망이 방송 켜준다고 했어? 아, 그럼 다행이네. 근데 마망이랑 나랑 시간이 다르잖아. 스파이 패밀리 본다고? 그걸 왜 보냐고? 님들 다 씹덕 아니에요? 씹덕 새끼라고 돌리는 거냐고요? 아닌데, 아닌데, 돌리는 거 아닌데? 월요일 그런 말 하면 니야 삐질 거야. <laughs> 버튜버 보니까 애니도 보는 줄 아, 아냐고요? <laughs> 아침부터 야랄 났다고? 아, 저 진짜 야랄 났어요, 어제. 어제 아빠가 갑자기 와가지고, 아빠가 갑자기 와가지고, 막 그러는 거야. 아, 귀여워하지 마라, 씨. 응, 아빠가 와가지고, 네 방송 보려면 어떻게 해야 볼 수 있노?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아빠 보지 마. 이러면서, 보지 마. 이러면서 그랬거든요? 응. 그거 들키고 자살을 안 했다고? 아니, 그래서 보지 말라고 했거든. 근데 아빠가 똑똑한 게 동생한테 가가지고, 누나 방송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너 이러는 거예요.
와, 장인어른이 본다고. 닉변해야겠네 하.
아이고, 창고미 스토킹 동네 음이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스타 방송 키 들키면 현실은도 세 시간 들어간다고. 아, 그래? 응, 그래, 너는 좀 바꿔라. 그래, 너는 좀 바꿔라. 응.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들켰는데, 아, 동생한테 가가지고 물었는데, 아, 동생이 니 니야라고 트위치에 치면 나와. 이랬거든?
근데 이제 아빠는 트위치 잘 몰라가지고, 아빠는 트위치 잘 몰라서 이제 그러는 거예요. 어, 이거 너무 어렵다고. 그래서 유튜브에 쳐봤나 봐, 유튜브에. 응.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쳐봐가지고 이제 <laughs> 아빠가 컴퓨터, 그, 뭐, 티, 거실 티비로 막 최근에 올렸던 거 패시파이 합방한 거 그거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씨, 개쪽팔려가지고. 아니, 여코한테 용돈 낭낭하게 그만 나와. 뭔 소리야. 응. 아니, 아빠 혼자서 봤어. 아빠 혼자서. 그래서 보다가 막 딴 거 보고, 그리고 제일 찔렸던 게 그 가족들이랑 외식 갔던 썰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너무 <laughs> 찔려가지고 거기 아빠 아빠 막 양아치하고 막 그랬는데, 근데 그래도 초반 그거는 초반 부분만 보다가 말아가지고 그 오빠 얘기 나오는 거? 거기까지만 보고 말더라고. 그래서 뒤에 그 담배 고로시 하는 거 그거 들킬까봐 좀 무서웠어. 응. 겁나 뻘쭘했겠다고요? 그니까. 그니까 나 너무 너무 그 바- 저는 근데 같이 보진 않았고 그 방 안에 있었거든요? 아버지 반응 어떻게? 그냥 아빠 그냥 별 반응 안 했어. 그냥 저 그냥 처박혀 있어가지고 아빠 그냥 거실에서 계속 보던데? 어, 거실 이거 봤다가 저거 봤다가 이렇게 다 보던데? 근데 에이에스엠알은 안 틀더라. 별로 안 궁금했나 봐. 응. 아버지가 좋아하실 것 같다고요? 나 아빠 신기하지 않을까? 저렇게 딸이 저기 이 물론 니니아지만 니니아의 뒤에 숨어서 돈 버는 게 어, 좀 신기하지 않을까요? 아빠 입장에서는? 정산 내역 보여주면은 장하다고 할 것 같아요. 아빠가 자꾸 용돈 달라 그래. 그래가지고. 아, 아빠가 리와인드 말고 쇼츠 있잖아요. 아니, 그걸로 다이너소랑 그 팬서비스인가? 팬서비스인가 올라가 있는 거? 그거 들었어. 어. 아니, 그래가지고.
좆됐노.
아니, <laughs> 저 너무 쪽팔렸어요. 아니, 아니, 거실에서 그, 그게 울렸다니깐? 거실에서 울렸다고, 진짜. 저 너무, 너무 쪽팔렸어요. 우리 딸 노래 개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근데 이거는 유전이라 가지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지 않았을까? 응.
넥타이를 용케 참으셨다고요? 아니, 아니, 유전이라 가지고 우리 엄마가 노래를 진짜 못하거든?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보면 친구들한테 또 보라고 보여준다고? 야, 근데 솔직히 이거 아빠가 보기엔 생소한 문화, 아, 그래서 그것도 보더라고, 아빠. 버튜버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런 거 설명해주는 유튜브? 버튜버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설명해주는 것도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이런 사, 메타버스 어쩌고 뭐쩌고 해 막 이런 거 이런 거 보더라고요. 어, 어 그래가지고서 너무 너무 부끄, 부끄러웠어요.
공주 캐리.
음. 조만간 트위치 닉 팔 것 같다고?
좆됐노.
이게 우리 딸인데 이런다고? <laughs> 우리 아빠 막 아저씨들 사이에서 그렇게 하면은 그 따돌림 당하는 거 아니야? 따돌림 당하는 거 아니에요? 음. 진짜 개웃기다고? 브이소조 니니아 소개 가보자고요? 아버지 코야방에서 발견. <laughs> 아저씨들이 예쁜 거 좋아해? 음. 딸 또 키우는 느낌일 것 같아? 히요코님 보면은? 아, 맞아. 무슨 나 그거 봤어. 히, 히요코 이야기? 티저? 그거 봤어. 되게 귀엽던데? 응. 근데 아저씨 입장에서 보면 딸 입장 같을 것 같다고? 그래서 뉴스는 언제 보나요? 저 뉴스는 항상 삼십 분에 시작합니다. 삼십 분 동안은 노가리 좀 하고 이제 삼십 분에 뉴스 켜요. 음. 그거 티저 맞냐고? 몰라, 막 도동도동도동 이런 노래 나오던데? 저번에 한 시간 넘, 그건 약간 특이 케이스, 특이 케이스. 너무 할 말 많을 때. 어, 안녕하세요. 음. 오늘 뉴스, 오늘 뉴스 그렇게 안 매워요. 오늘, 오늘은 그렇게 막, 그래서 약간 재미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섯 개 가져왔어요, 여섯 개. 오늘, 오늘 하나 더 보험으로 갖고 왔어. 니니아 투디 존나 예뻐요? 아, 진짜? 오늘 왜 이렇게 투디 칭찬 많지? 왜, 오, 오늘, 오늘 왜 이렇게 투디 칭찬 많지? 음. 그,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쓰리디 어제 그 화요일 날 하고 수요일 날 쉬고 이랬으니까? 음. 아니, 뭔 내 맘대로 할 거니까 입 다물어야 그런 거 아니야. 쓰리디도, 쓰리디도 예쁘지 않나? 실수로 모니터에 뽀뽀했다고? 뭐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저는 포디가 예쁜 것 같아요. 야, 근데 현실 사람은 포디예요? 현실 사람은 몇 디야?
음. 판때기가 이게, 이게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음. 쓰리디? 포디가 현실 사람이야? 음. 고마워, 리디. 그래가지고 또 어제 나 뭐 했지? 어제 잠자고 헬스장 미루고 <laughs> 헬스장 미루고 그리고 음 스타 영상 보고. 근데 스타 영상을 분명히 댓글에 링크가 세 개였거든? 그래서 하나 보고 나서 이따 봐야겠다 이렇게 하고 뒀는데 두 개가 사라졌어. 그래서 그래서 누가 링크 달아줬는데 두 개 사라져서 삭제하고 튀었나봐. 아니 어제 어제 몰라 그런 그런가?